자, 여기에서 잘못된 것은 요게 that이 아니라 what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죠? 그래서 여기는 what으로 바뀌어서 요거는 what절. 그러니까 that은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해야 되죠? 주어 자리지, 여기는. 그래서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what절이 되니까 what절은 당연히 단수 취급 들어가서 요거는 is가 맞고요. 그 다음에 species, 이거는 species가 아니라 이렇게 s를 붙여줘야 돼요. every 때문에 단수가 나오는 단수가 나오는데 s가 왜 붙느냐? 이거 자체가 하나의 단어야. 이건 스펠링이야, s는. 어, 그래서 이거는 종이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what is a fact beyond all doubt? 자, 모든 의문을 넘어서는 사실인 것. 그러니까 모든 의문을 넘어서서 딱 사실인 것은 is that that절입니다. We share ancestor. 우리는 조상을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어, 모든 종, 동물과 식물의 모든 종들과 지구상에서의. 자, 여기에서는 this가 잘못됐고요. 이거를 this로 바꿔줘야 돼요. 이걸 단수로 바꿔줘야 되는 내용은 요거는 앞에 나오는 어, that절을 받아주고 있는 거야. 우리가 어, 모든 동물들과 조상을 공유한다는 것. 어, 그거를 받아주고 단수로 잡아야겠죠? 자, 그래서 we know this. 우리는 이것을 압니다. 왜? Because some genes are recognizably the same genes. 그래서 몇몇 유전자들은 곧장 알아볼 수 있게 똑같은 유전자들이기 때문에 모든 생명체에서 including animal, plant and bacteria. 그래서 동물, 식물 그리고 박테리아를 포함하여. 자, 여기에서는 which가 아니라 요 앞에 by를 넣어서 by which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자, 이거 is는 맞고 looked가 아니라 여기는 looked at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숙어죠, 숙어. 어, 무엇을 바라보다. look 하면은 뭐뭐에 보이다 라고 해석되는 건, 해석되는 거고, look at은 숙어잖아, 숙어. 무엇을 바라보다. 그러니까 at 까먹지 말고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그 다음 여기는 뒤에 보니까 수동태 완전이죠. 수동태 완전이기 때문에 앞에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and above all, 그리고 무엇보다도 the genetic code, 그 유전자 코드는, 자, 이걸 갖다 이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 주어 동사로. 유전자 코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전이야. 근데 어떤 사전이냐? 자, 모든 유전자들이 어, 해독이 되는 사전. 어, 그러니까 도대체 이 유전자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느냐 이런 걸 알아보려면 유전자 코드를 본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 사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유전자가 어, 해독되는 해독이 되는 그 사전. 즉 이 유전자 코드는 is the same, 똑같습니다. Across all living creature. 그래서 모든 생명체를 가로질러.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 곳곳에서 똑같습니다. 자, that have ever been looked at. 그래서 어떤 생명체냐?
어, ever 하면은 지금까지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바라봐졌던, 수동이야 수동. 그러니까 지금까지 바라봐졌, 현재 완료 수동태죠. 지금까지 바라봐져 왔던 모든 생명체들에게서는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어, and가 아니라 but으로 바꿔야 되겠고요. 자, just, only하고 똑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어, 이렇게 사용된 표현이고요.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그래서 이럴 때의 but은 그러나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자, we are all cousin. 우리 모두는 사촌들입니다. Your family tree include not just obvious cousin. 그래서 너의 이 가계도는 너의 가계도는 어, 명백한 사촌들, like chimpanzee and monkey. 그래서 침팬지랑 원숭이와 같은 명백한 사촌뿐만 아니라 쥐, 버팔로, 이구아나, 그 다음에 뭐 달, snail, 달팽이, 어, 민들레, golden eagle, 뭐냐, mushroom, 어, whale and bacteria, 어, 또 역시 포함을 합니다. 이게 동사가 동사죠. 자, 여기에서는 it이 잘못됐네요. it을 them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어. 자, 조금 바꿔보면은 여기에서의 얘가 them이 지칭하는 대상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침팬지부터 시작해갖고 여기까지가 이걸로 받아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it이 아니라 them으로 집어넣어 줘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far는 여기서 비교급 수식 a가 붙은 이유는 뒤에 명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a가 필요합니다. 자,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사촌들입니다. Every last one of them. 그것들의 어, 마지막 하나까지. Every last one of them 하면은 그것들의 모든 하나까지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isn't that a far more wonderful thought? 자, 그것이 그것이 훨씬 더 놀라운 생각이 아닐까? Than any myth. 어떤 신화보다도. 그러니까 좀 단군 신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그것보다도 더 놀라운 건 뭐냐? 이런 모든 생명체와 우리가 유전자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이다. 어, 라는 이야기예요. 이 말의 내용은. 그래서 그것이 훨씬 더 놀라운 생각이지 않니? 어? 어떤 신화보다도. 자, 여기에서는 음, 요거를 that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뒤에 보면 주어, 동사. 그 다음에 for certain은 확실히라는 부사적 표현이고 여기에는 that이 하나 또 생략돼 있어요. 근데 이 that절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인데 이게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삼형식 완전입니다. 그래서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할 때만 써야 되죠. 자, and the most wonderful thing of all. 그리고 모든 것 중에서, 이럴 때 of는 뭐뭐 중에서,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that절이다. 어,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다는 것이다. 뭐를? 그것은 정말로 사실이라는 것을.
자, 여기서는 by가 아니로 buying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앞에 보니까 전치사 보이잖아. 그러니까 전치사 뒤 동명사. 동사를 그대로 쓰면 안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other가 아니라 이거는 주어, whereas, while이랑 똑같은 표현인데 이 부사절에서 주어로 사용됐기 때문에 얘는 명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명사로 할 때는 other를 쓰는 게 아니라 others, s가 붙어야 돼요. 그리고 other는 형용사 기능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거는 다른 사람들은 어, 명사로 사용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hearing이 아니라 heard로 바꿔줘야 되겠죠? 어, have pp. 근데 조동사까지 있기 때문에 조동사 have pp 음. 하면은 과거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may니까 아마도 아마도 어, 결코 그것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했었던 반면에. 자, some people may be on the verge of buying the product. 자, 몇몇 사람들은 아마 어, be on the verge of 하면 막 뭐뭐 하려다. 막 물건을 사, 어, 그 물건을 살려고 한다. 어, 다른 이들은 그것에 대해서 결코 들어본 적이 없었던 반면에. 자, 여기에서는 some을 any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여기는 that이 아니라 of가 들어가야 돼요. 뒤에 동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전치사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that은 that절, 동사가 필요하겠죠? 어, 근데 but 여기서 끊기잖아. 그죠? 자, 그 다음 이건 맞고 어, 이것도 맞고. 자, still others may have an interest. 여전히 다른 이들은 관심을 아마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 상품에. 그러나 do not have any money. 아, 여기 참 설명 안 해줬죠? 자, 여기는 부정이죠, 앞에가. 그래서 some은 긍정에서 주로 쓰이는 거고 any가 부정, 의문에서 쓰이는 거죠. 자, 상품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나 어, 어떤 돈도 없다. While others might be aware of the product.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그 상품에 대해서는 아는 반면에 but are not yet interested. 근데 아직은 yet 아직은 관심이 없는 반면에. 그러니까 그 상품은 알지만 관심은 없는 반면에. 자, others might be interested but do not at present have a need for the product and so forth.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아마 관심은 있, 있다. 그러나 현재는 필요를 가지고 있지 않는다. 그 상품에 대한. 그리고 기타 등등. 그러니까 관심은 있는데 어, 필요는 없어. 자, 여기는 this가 아니라 these가 들어가야 되겠죠? 뒤쪽에 보니까 s가 붙으면 복수이기 때문에 this가 아니라 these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자, preparing이 아니라 prepared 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얘는 숙어예요. Be prepared To 뭐뭐 할 준비가 되다. 그래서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 아니에요? 어, 아니라 이거는 오형식 수동태 숙어기 때문에 가급적 외우세요. 자, 그래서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단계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하도록 어, 뭐뭐 할, 행동할 준비가 되어져야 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자, 여기에서는 has를 have로 고쳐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음, other를 another로 바꿔줘야겠고요. 음. 자, 여기서는 왜 another를 바꿔야 되냐면 other는 뒤에 복수가 오고 another는 뒤에 단수가 와야 돼요. 근데 지금 house가 단수죠? 그 다음 이 커플이라는 단어는 단수로 갈 수도 있고 복수로 갈 수도 있고 한 쌍, 그러니까 결국 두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가 힌트야. 아, 커플을 their로 받아줬다는 얘기는 이거를 복수 취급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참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둡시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커플은 자, 부부예요. Who have just bought their first house. 그들의 첫, 음, 이럴 때 just는 막, 그죠? 그들의 첫 번째 집을 막 산 이 커플은 어, will not currently be 어, 현재는 시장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To buy another large house. 또 다른 더 큰 집을 사기 위해서. 어, 그렇지. 바로 샀는데 여기서 시장에 있지 않을 거다라는 표현은 어, 그 집을 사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나 very well might be in five to seven years time. 그러나 아마 어, 아마 확실히 있을 것이다. 여기는 다 있다라고 해석되는 비동사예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래서 오 년에서 칠 년의 시간, 이럴 때는 우, 이는 뭐뭐 후에는 아마도 확실히 있을 것이다. 시장에 있다는 얘기는 집을 살 것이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그때는 콤마 when, 그리고 그때는 관계 부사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계속적용법. 그리고 그때는 아마도 they have started a family or are earning more money. 그들은 가족을 시작했거나, 어, 그러니까 이제 아기를 낳고 그랬다는 얘기겠지. 어, 혹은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을 것이다.
자, 그 다음 질문 볼게요. 자, 여기는 S 붙여주고 여기는 is가 아니라 are로 바꿔줘야겠죠? 자, 먼저 여기 human beings가 주어니까 음, 당연히 뒤에 뒤에 동사 복수잖아. 그러니까 are로 바꿔줘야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few하고 little이 있는데 이거 이제 준부정이라 그러는 거야. 이제 해석할 때는 아주 소수의 라고 해석은 하는데 아주 소수의 음. 그래서 few가 있고 little이 있는데 little은 뒤에 단수가 오는 거고 few는 뒤에 복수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philosopher의 S. 자, few philosophers would deny that 아주 소수의 철학자들만이 부인할 것입니다. 음, 준부정으로 준부정이니까 부정문 해석해야죠. 그 말은 that절을 부인할 사람은 없다는 얘기야. 어, 아주 소수의 철학자만이 that절을 부인할 거다. 그 얘기는 that절을 부인할 철학자는 없다 가 되는 거야. 준부정 이해해야 돼요. 자, 뭐라, 뭐가? Human beings are to a great extent 대부분은, 자, 인간이란 대부분은 역사적이다. 인간이 역사적이다라는 것을 부인할 사람은 없다. 그게 뭐냐면 we inherit things from the past. 우리는 과거로부터, 자, things 이럴 때는 무언가라고 해석해 주면 좋겠다. 무언가를 물려받고 change them 그것들을 바꾸고 그리고 나서는 그것들을 또 전달한다. 미래 세대에게. 그러니까 과거 세대로부터 무언가를 물려받아서 그거를 바꾸어서 미래 세대에게 전달해 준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게 역사적이라는 거야. 이거를 부인할 사람은 거의 없다.
자, 여기에서는 요 them을 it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and를 or로 바꿔줘야 돼요. 요거 or로 바꿔야 되는 이유는 either 때문이죠. Either A or B. A, A 혹은 B. 그 다음에 여기서의 them은 지칭 대상이 language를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단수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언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다. 어떤 것이냐면 we learn and change. 우리가 배우고 바꾸는 어, 것이다. 우리가 그것들을 사용 as 뭐뭐 하면서. 자, and the same is true of science. 그리고 그 똑같은 것이 과학에게도 사실이다. Scientist들은, 과학자들은 시작하게 된다. A body of 하면 일련이에요. 일련의 이론과 함께. 그리고 나서는 go on either to confirm or to disconfirm it. 그리고 나서는 계속해서 그것을 확인하거나 혹은 부당 아니라고 증명한다.
자, 여기에서는 are를 is로 바꿔줘야겠고요. 그 다음 which는 그대로 쓰면 되겠고, 또 is를 are로 바꿔줘야 되겠고, 그 다음 여기는 modifying이 아니라 modified 이렇게 바꿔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어, earlier는 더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앞에서부터 보면 the same이니까 그 똑같은 것, 이건 단수죠. 그러니까 is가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뒤에 거부터 보면 여기서는 이렇게 전치 수식해준 변형된 형태.
어, 라고 해석되는데 당연히 사람에 의해서 변형이 됐겠지. 음. 자, 그 다음에 most of which, 그리고 어, 그러니까 계속적용법으로 해석하면 그리고 그것들의 대부분은 여기서 받아주는 which가 앞에 있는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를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복수겠죠? 그러니까 are가 들어가야 되지. 얘네가 선행사예요. 음. 그러니까 복수로. 자, the same is true, also true of social institution. 그 똑같은 것이 또한 사회적 제도에게도 사실이다. Such as the family, state, bank, church. 그래서 가족, 국가, 은행, 교회와 같은, 그리고 기타 등등. 자, 그리고 그리고 그것들의 대부분은 변형된 형태이다. 어, 더 초기에, 더 일찍이의 관습 혹은 제도의 변형된 형태들이다. 자, 여기에서는 beginning을 이건 앞에 콤마가 있다 그래가지고 속으면 안 돼요. 이거는 분사구문 자리가 아니라 여기는 동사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begin을 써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where이 아니라 어, that이나 which. 어, 그래서 지금 보니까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부사가 아니라 관계 대명사가 나와야 되고요. radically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결코 그들의 존재를 시작하지 않는다. 어, 스크래치로부터. 요거는 숙어예요. Start from scratch 하면은 아무것도 없이 시작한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이 처음부터 그들의 존재를 시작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항상 어떤 종류의 어, 배경 안에서 시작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context는 사회적 배, 사회적 그 맥락, 사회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context, 이 배경은 that change sometimes, 그래서 벼, 바뀌는 배경. 그리고 때때로는 급격하게 한 세대 안에서 때때로는 급격하게 바뀌는 이러한 어, 맥락, 안, 맥락 안에서 항상 시작한다. 자, 여기는 speak가 아니라 speaking이 돼야 되겠고요. 이거는 숙어예요. 자, metaphorically speaking 하면은 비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where이 아니라 that이나 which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여기 보니까 주어가 없죠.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 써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쓰면 되고요. 요거는 is가 아니라 there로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서 there로, there가 지칭하는 대상이 도서관이 아니라 책이에요. 책. 어. 자, 그래서 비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인간의 기억은 is like 하면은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공공도서관과 같다. 음. 근데 그 공공도서관이 어떤 거냐면 어, which organize its book. 자, 그래서 그것의 책들을 어, 정리하는 공공도서관. According to their predicted popularity. 그래서 이 책들의 예측되는 인기에 따라서 어, 책들을 정리하는 공공도서관과 같다. 자, 여기는 checking이 아니라 checked로 바꿔야 되고요.
그 다음에 make가 아니라 be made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finding이 아니라 to find로 바꿔줘야 돼요. it은 그대로 쓰면 되고요. 자, 이유는 여기에서는 지금 make 동사가 오형식인데 여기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예요. 근데 얘가 가목이 사, 가목적어가 사용이 된 거고 여기는 진목적어. 그래서 진목적어는 언제나 to부정사가 들어가야 되고 또 앞에 힌트가 하나 더 있죠. 이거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표현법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to부정사 나가야죠. 그 다음에 be made available, 어, 이거는 거의 숙어처럼 외워야 돼요. 사용 가능하게 되다. 오형식이기 때문에 오형식 수동태가 만들어진 거예요. 얘는 목적격 보어야. 그 다음에 여기 checked out book은 자, 대여된 책들 이렇게 해석될 텐데 전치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사람에 의해서 대여되는 거니까. 어. 자, 그래서 빈번하게 대여되는, 빈번하게 빌려지는 책들은, 자, 즉 다시 말하자면 인기 있는 책들은, 책들, 어, 요런 거는, 자, 주어는 will be made available, 사용 가능하게 될 것이다. 특별한 공간, 그 도서관의 입구 근처의 특별한 공간에서 그것이 그것을 쉽게 만들기 위해. 근데 그것이 뭐예요? 어, 멤버들, 그러니까 도서관 회원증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들을 찾는 것을, 어, 찾는 것을 쉽게 만들기 위해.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보어니까 꼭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문법 문제 나오기 쉽겠다. 음. 그 다음 them이 지칭하는 대상은 여기서 popular book이기 때문에 them이 들어가야지. 어, 복수니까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one이 아니라 ones로 바꿔야 되겠고요. rare도 아니고 rarely로 바꿔줘야겠고 얘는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괜찮고. 자, rarely가 들어가야 되는 건 여기는 준부정이 필요한 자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ones, 어, 그 것들 이렇게 이제 후치 수식 들어가지고 있는 건데 얘가 받아주는 대상이 books예요. 복수죠. 그러니까 ones로 바꿔야 됩니다. 자, 대조적으로 덜 인기 있는 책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책, 어, 그 다음에 노벨 노벨 문학상, 노벨 문학상 받은 작품들은 대부분 재미가 없어. 어. 우리는 흥미 위주의 책을 원하잖아요. 어. 하여튼 덜 인기 있는 책들은 덜 인기 있는 책들은 어. 그래서 요거를 또 동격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게 덜 인기 있는 책들, 그게 뭐냐면 어? 책들이야. 여기서 one은 책을 받는다 그랬죠. 그래서 거의 어, 빌려지 과거에 거의 과거에 대여되지 않았던 책들은 will be placed, 놓여질 것입니다. In the back of the library. 도서관의 뒤에. 자, 여기는 is를 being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making이 아니라 앞에 이게 to가 to부정사 to여서 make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서. 자, 여기 어 그러니까 이게 to부정사 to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를 being으로 바꿔줘야 되는 이유는 이 앞에가 because of는 전치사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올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얘는 얘가 being thus reflected 이걸 갖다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로 봐도 되고, 근데 이거는 좀 어렵죠? 그러면 그냥 후치 수식으로 들어가도 크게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환경이 환경이 thus 이와 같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 반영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의 기억 속에서 이와 같이 반영된, 반, 어, 반영되는 이러한 환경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기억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론하기 위해서 환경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의 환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는 which가 아니로 that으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 fluent가 아니라 fluently, ly를 붙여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어, should have encountered가 아니라 요거를 must 어, have 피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조동사 have 피피는 과거 표현인데 must have 피피와 should have 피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죠. have pp. 요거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그 다음에 should have는 뭐뭐 했어야 했다. 그 다음에 여기 fluently는 이거는 지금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분이 되는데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여기에서 이 fluently가 꾸미는 거는 동사 수식 부사입니다. 얘가 삼형식 동사죠. 그 다음에 이 that은 여기 보면 can infer, 이거는 목적어, 즉 목적어니까 명사절 자리인데 음, 뒤에가 완전해요. the 플러스 비교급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어, that절이 들어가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우리는 that절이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The more fluently we retrieve an item from memory, 우리가 기억으로부터 어떤 한 항목을, 아이템, 항목을 더 빈번하게 끄집어내면, 어, 더 유창하게 어, 검색하면 검색할수록 the more often we must have encountered it in the past. 우리는 그것, 메모리, 아니 아니 메모리가 아니라 항목, 그 항목을 항목을 과거에 과거에 저기 뭐야 어, 더 자주 마주쳤음에 틀림없다라고 우리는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쌤이 올리브 쌤의 생일은 생일을 기억하는 거랑 그 다음에 어, 초등학교 때 옆에 있었 옆자 옆에 앉아 있었던 짝의 생일을 기억하는 뭘 더 자 뭘 더 유, 그 유창하게 하게 그 저기 뭐야 생 기억해내겠어. 당연히 올리브 쌤의 생일이겠지, 그지? 왜? 더 많이 마주쳤으니까 올리브 쌤의 생일을. 응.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